단기 매매자들이 매매가 변동성도 크고 장중에 잘 움직이니까 큰 거 바라지도 않거든요. 작은 걸 바라고 들어가는데 그건 맞는 거예요. 단기 매매로는 시장에서 제일 활발한 쪽에 들어가서 매매를 해야 되는데, 이제 문제는 한번 덜커덩할 때 힘들어지는 거고 계속 짧게 짧게 끊어쳐야 되는데, 문제는 뭐냐면 며칠 지나가서 보면 내가 짧게 끊어친 것보다 월등히 더 많이 올라가 버리죠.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막 아, 매매 안 하고 그냥 가지고 있을 걸, 이런 생각들이 들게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시장에 있으면 오만 생각들이 다 드는 거죠. 아까 팔걸, 아니 이 주식은 그냥 안 팔고 그냥 들고 있을걸, 아 이건 어제 팔걸, 이런 생각들 계속 하다 보면 혼미해지는 거예요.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죽도 밥도 아닌 게 돼버리는 상황이 만들어지니까, 지금은 자기 나름대로의 시장을 대응하는 방식, 원칙들을 좀 더 명확하게, 내 생각과 시장의 움직임이 다르더라도 원래 내 생각과 시장이 다른 거예요. 내가 시장을 정확하게 읽을 수가 없기 때문에 시장에서 움직이는 모든 종목을 내가 다 가질 수도 없잖아요. 그런 능력도 없어요. 내가 가진 어떤 하나의 틀을 가지고 계속해서 이렇게 접근해 나가다 보면 거기서 딱, 딱 맞아 떨어지게 되는 상황들이 만들어지는데, 지금 시장은 그런 상황이 훨씬 쉽게 만들어진다. 그러니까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더 차분하게 이럴수록 시장을 잘 체크하면서 지켜보는 게 좋지 않나, 그런 생각을 가집니다.